아저씨 뭐라고?
캠퍼 6,
다시 뭐라고?
캠퍼 6,
다시 뭐라고?
캠퍼 G?
오늘부터 캠박스. 캠치님들, 캠핑카에서 졸린데 불 끄러 가기 귀찮으시죠? 자기 전에 인버터 끄는 거 귀찮으시죠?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뜨거운 캠핑카 싫으시죠? 겨울에 추워 죽겠는데 땡땡 얼은 캠핑카 싫으시죠? 이 모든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립니다. 어떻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정은입니다. 요즘 고급 주택에서는 IoT가 다 되잖아요. 이제 캠핑카에서도 스마트한 IoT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캠핑카, 카라반, 트레일러를 어디서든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전기 맛집 집시맨캠핑카 대표님 바로 모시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잠깐 광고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저희가 집에 대한 모든 리뷰를 하는 홈박스 채널도 오픈했으니까요. 홈박스 채널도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캠박스에 정말 오랜만에 출연하셨는데요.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단골 손님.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전기 맛집 집시맨캠핑카 대표 최현호입니다. 단골 손님 맞죠?
네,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저희가 왔는데 앞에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게 뭐죠?
네. 이게 지저분은 아니고요.
산만해 보이는데.
<laughs> 저희가 이제 6월 중순 정도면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아주 신박한 장비들이 출시를 하게 되는데요.
<laughs> 네. 네.
제가 직접 많은 소비자분들이 사용하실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이 뭐가 있을지 테스트해보고 있는 테스트 환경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뭐 인버터부터 조명까지 컨트롤 가능하다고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네.
이제 그런 설비를 보여주려고 하시나요?
아, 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보통 요즘 이제 굉장히 스마트한 시대잖아요.
네.
IoT가 굉장히 많이 적용된 캠핑카들이 있는데 이미 기존에 캠즈님들이 사용하고 계신 알빙들, 뭐 트레일러라든가 카라반, 모터홈 같은 경우는 다시 스마트하게 IoT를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미 설비가 되어 있을 때 기존에 이미 사용하시고 계신 설비에서도 배선도 안전하게, 좀 더 안전하게 정리를 하면서 그리고 컨트롤을 내 마음대로 요즘 비싼 1, 2억씩 들어가는 캠핑카에서 쓰는 IoT를 간단한 장비 그리고 간단한 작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단자대와, 네, 캠핑카 이제 전기 사용하시다 보면 뭐 차박, 카라반 막 여러 가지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배터리가 언제 어떻게 소모가 됐는지, 내 태양광이 제대로 작동이 돼서 언제 충전이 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적산계가 있긴 하지만 사실은 이렇게 내가 보고 있을 때만 전기를 얼마나 쓰고 있네, 얼마나 충전이 되고 있네를 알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사용이 됐다가 방전이 됐다가 사용을 하다가 어떻게 만족이 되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적산계에서 간단하게 캠집님들이 직접 교체를 하시더라도 IoT 기능을 이용해서 내 배터리 사용량에 대한 통계까지 볼 수 있는 스마트한 적산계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와. 그러면 좀 전에 이제 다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모든 스마트폰으로도 지금 컨트롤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앱 기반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모든 스마트폰 하면은 안드로이드, 그리고 이제 아이폰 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동시에 출시를 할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모든 핸드폰에서 간단하게 앱을 다운 받으시고 장비를 체결하시면 언제 어디서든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 테스트 중이라고 하셨는데 저희한테 뭐 보여주실 게 있으신가요?
네. 네. 간단히 먼저 보여드리면 이미 이렇게 지금 불이 켜져 있는데요.
네. 네.
저희가 이게 스마트 단자대잖아요.
네.
보통 캠핑카의 설비, 요즘은 그래도 잘 하시는 업체가 있긴 하지만 배터리에다가 막 전선을 막 겹겹이 해놔서 굉장히 좀 안전하지 않은 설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메인 전선에서 장비별로 이렇게 선들을 정리할 수 있는 게 단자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자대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자대 형태로 원하는 장비를 연결하시면 되고요.
네.
중간에 보이시는 12개의 퓨즈가 있기 때문에 장비별로 뭔가 화재가 날 만한 단락의 위험이 있을 경우 당연히 퓨즈가 끊어지는, 그러니까 완벽한 형태의 DC 단자대에서 IoT 기능을 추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스마트폰으로 컨트롤하는 것 좀 보여주세요.
네, 그러면 간단하게 그냥 많은 장비들을 연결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기 편하시게 LED를 짧은 거에서 긴 거를 이렇게 넣어놨어요.
네. 오! 우와! 오!
다 꺼졌습니다.
오!
<laughs>
캠치님들 지금 뭘 누른 게 아니에요. 그냥 스마트폰에서 터치 하나만 했을 뿐인데 지금 다 꺼진 거 보셨죠?
네, 이게 가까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요.
네.
가까이 있으니까 블루투스 모드로 이렇게 더 빠르게 되는 거고요. 한 0. 몇 초? 저희가 지금 미국에 가서 누르더라도 동일하게 작동을 합니다.
아, 그러면 캠핑하는 도중에 공간의 제약을 받진 않겠네요?
네, 기존에 이미 설비가 되어 있는 것들 보시면 배터리에 굉장히 많은 단자와 배선들 난리가 나 있거든요.
네.
간단하게 단자대를 넣으면 오히려 공간을 좀 더 컴팩트하게 만들 수 있고요. 거기에 IoT 기능까지 들어간 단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컨트롤한 것처럼 대부분의 다른 제품들도 컨트롤이 가능한가요?
네, 일단 캠핑 관련되어 있는 전기 제품들은 DC 전기, 배터리 전기를 많이 씁니다.
네.
기본적으로 컨트롤은 DC 컨트롤이고요. 간단하게 용량을 많이 안 먹기 때문에 플러스로 인버터 220V를 사용하실 수 있는 인버터 단자를 따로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인버터도 여기서 on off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DC 전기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100% 컨트롤이 가능하시고요. AC의 많은 제품들, 내가 쓰는 난방기들, 카라반 같은 데 보시면 알데라고 하는 굉장히 난방에 유명한 제품들도 간단한 조작을 통하면 on off를 사용해서 추운 겨울날 미리 집에서 캠핑을 떠나기 전에 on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보니까 지금 이거 굉장히 편한 것 같은데 지금 캠핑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도 이게 설비가 가능할까요?
네, 저희가 이걸 개발할 때 기본적으로 그 멘탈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캠핑카들이 IoT를 하려 그러면 거의 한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지만 비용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굉장히 많은 통신 배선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설비를 처음에 하지 않으면 그 많은 엄청난 배선들과 그런 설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기존의 복잡한 캠핑카 카라반의 전기 설비를 정리만 하다 보니 IoT도 되네? 이게 저희 컨셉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캠핑카나 카라반, 뭐 트레일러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오시면은 설치를 해주실 수 있다는 거죠?
네, 다음 달 중반부터 저희가 양산 제품이 나오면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고요. 굉장히 심플한 간단한 장비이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몰에서 직접 구매를 하셔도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또 많은 영상 도움 드리겠고요. 캠박스몰에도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편리한 거 가격이 엄청 비쌀 것 같은데요. 가격은 어느 정도 할까요?
가격은 저희 집시맨캠핑카 네이버 카페 RV 스튜디오에 살포시 공개를 했는데요.
네.
적산계 같은 경우는 이미 기존 제품도 한 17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저희가 기존에 적산계 들어간 거에서 설비를 아예 손대지 않고 모니터만 변경을 하셔도 IoT가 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니터 제품 부분만 17만 원. 그리고 처음에 캠핑카를 만드실 때 적산계를 처음 장착하실 때 들어가는 션트와 배선까지 포함을 하시면 19만 5천 원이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 보이는 큰 장비, 굉장히 여기 보이는 굉장히 무게도 좀 나가는 기존의 DC 단자대가 요 반 정도 되면 12포트, 일반적인 그냥 배선만 나눠주는 기능도 요 정도인데요.
네.
요 정도 사이즈의 12포트 그리고 인버터를 on off 할 수 있는 것까지 모두 들어간 제품을 일단 37만 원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오.
사실 근데 요즘 원자재 상승이랑 부품 수급이 좀 어려워서 갈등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지속적으로 가능할지는 장담 못 드리겠지만 좋은 마음으로 많은 업체분들 다이를 하시고 직접 설비를 하실 수 있는 고객님들보다 그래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캠박스를 이렇게 시청해주고 계신 전국의 많은 업체 대표님들께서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를 저희가 언제쯤 이 완성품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사실 완성품은 이번 주에도 나옵니다.
오.
예, 근데 저희가 집시맨 캠핑카에서 공동구매를 했던 좀 물량도 좀 있고요. 아무래도 부품 수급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좀 실수하지 않고 업체에도 원활하게 공급을 하려면 최소한 6월 중순은 돼야 저희가 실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국의 많은 캠지님들과 전국의 많은 캠핑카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에게 정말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제품 나오면 또 저희 불러서 소개시켜 주실 거죠?
네, 저희 이 제품 나가게 되면은 이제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이제 가스 위험한 사고까지 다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경보 시스템도 다 연동이 되는 IoT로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 집시맨 캠핑카 채널 빼고 저희가 캠박스에 최초로 공개하는 걸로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캠박스의 정은이
집시맨 캠핑카 최현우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부터 캠박스. 아저씨 뭐라고?
캠퍼 6?
다시 뭐라고?
캠퍼 6?
다시 뭐라고?
캠퍼 G?